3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희 아까 서울여대 실기 100 학교에 이어서 덕성여대 실기 100.
거의 핫핑크잖아요, 이거. 그쵸?
너무 예쁘게 잘 쓴 거죠.
그쵸.
그러니까 무턱대고 보색 계열로 그냥 일단 주목성을 위해서 쓰는 것보다는 계열색으로 얼마든지 예쁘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예.
뭐 물론 이 마우스의 형태적인 부분이 많이 형태가 틀린 것들도 보여지기는 하나 그런 것들을 다 만회할 수 있는 부분이 일단 그림을 딱 보면 너무나 맑게 잘 표현이 됐다라는 거.
뚜껑 깐 거 아닌가요, 이거?
톤에 대한 부분과 말씀하셨던 색채에 대한 조절을 너무나 잘했다라는 걸 이 학생의 가장 큰 장점으로 어필이 되지 않았나. 뭐 저 외곽 부분에 있는 이런 소소한 연출들이 있기는 하나 결국 여기에서 그냥 승부가 나버렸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덕성 합격하는 학생들 그림들은 항상 이게 3절의 짧은 시간으로 완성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밀도가 높지 않아요. 주제부 주변의 화이트 여백을 잘 통제하면서 주제부 주목성을 잘 끌어내는 학생들이 합격이 항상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림도 결국 그 결과 같이 갖고 그 전략에 맞춰서 잘 합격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듭니다.
시간 운용을 하는 걸 생각을 해볼게요. 이 어떻게 보면 덕성여대를 진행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가 욕심을 낸다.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 one point 안에서 어떻게 보면 해결점이거든요.
네.
근데 two point까지는 좋아. 근데 만약 구조를 엄청나게 내놓는 상태 내에서 칼라까지 어떻게 보면은 한 세네 가지의 주조색 계열을 어떻게 보면은 가지고 간다?
네.
관계성이 많아지기 때문에 힘들어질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디테일을 찾아낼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이 친구 주조색 계열에서 놓고 본다라고 하면 팔레트에 옐로우 엄청 풀었겠어요. 옆에다가 핑크 레드 딱 풀어놓고 난 다음에 밑색을 최대한 빨리 깔아놔야지 그 시간 안에 어떻게 보면 내가 정리할 수 있는 능력들이 생긴다는 거죠. 영리한 거죠, 사실적으로.
시험 보러 간 학생들이 모두 다 주제를 받고 당황했던 단대 도예가죠. 호랑이와 이게 소나무가 있는 전경.
네.
점점 이제 소재가 내다 내다 이제 사실 뭐 도자기나 이런 것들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도예가니까.
단대 도예가 요번에도 핫하거든요.
네.
긴장하셔야 됩니다.
이걸 해주시는 선생님 자체가 정말 여러 가지의 구도에 대한 방향성, 연출도 정말 다양하게 많이 준비해 주시는 하시다 보니까 그 학생과 같이 선생님이 만든 여러 가지의 제안 중에 이거는 이런 식으로 구도를 잡아서 top view로 연출을 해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이 학생은 그런 과감함을 선택을 한 거죠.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신 분이에요.
그림자로도 여기 이렇게 깨알같이 귀엽지 않나요?
아니, 난 눈이 너무 재밌어.
근데 저 뒤에서부터 호랑이 하나 투시 줘가지고 그리는 것 자체가 만약에 표현력이 좀 부족하거나 형태력이 부족하면 얼마나 어색하겠어요. 선생님들은 쉽게 그릴 수 있으나 학생들은 4시간, 5시간 동안 이거 그리라고 하면은 겁부터 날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영리하게 이 친구는 본인의 단점을 최대한 노출하지 않고 호랑이가 가지고 있는 뭐 이런 날카로움에 대한 연출들을 여백도 하나의 종이의 공간처럼 보여줘서 위트 있는 그림이다.
솔직히 이거보다 좀 더 진하게 그릴 수 있지 않을까요?
줄무늬가 아니고 나무 토막 뭐 이렇게 패인 것처럼 그려놨는데.
그쵸. 이게 때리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서 좀 불안한 부분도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연출에서는 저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지 않았을까.
네. 네. 네네.
네, 요 그림은 이제 가천대학교입니다. 가천대학교도 지금 수시에서만 지금 전량 다 모집을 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40대 1, 50대 1로 왔다 갔다 하면서 상당히 높은 경쟁률을 유지하고 있죠.
네, 선발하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거 수업자가 이렇게 떴으면 혼났을 수도 있어요.
수업 시간에.
네, 포인트 없다고.
반대의 얘기죠.
네.
포인트는 없지만 우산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어떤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담을 수 있는 그 구조적인 특징들을 가지고 온 화면을 통해서 다 담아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저 뒤에서부터 뭐 투시를 줘가지고 우산이 하나 크게 튀어나오고 학생들이 많이 할 법한 연출이 아니라 구도적인 측면에서 워낙 다른 그림들과 너무 다르게 눈에 띄는 주제는 없을 수는 있으나 다른 그림보다는 전체가 주제이기 때문에 눈에 띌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맞아요. 이 삼절도화지의 그림을 보게 되면은요, 요 정도가 포인트 어떤 존이에요. 포인트 존. 제가 이 화도를 보고 그 다음에 완성작을 봤을 때 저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고정관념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포인트가 너무 이렇게 여러 개로 분산되지 않았냐, 묘사의 포인트가. 다시 보니까 요 프레임으로 어떻게 보면은 가둬버리고 여기서 어떻게 보면 링을 만들어버리고 난 다음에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포인트가 엄청 커 보이지 않았을까? 다른 그림들이 만약에 요만큼의 존을 가지고 요 공간만 쓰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그림은 엄청나게 큰 공간을 쓴 그림으로 비춰지지 않았을까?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서도 우선순위를 좀 줬으면은 더 그렇게 쉽게 보였을 때, 아니면 이 힘을 조금만 더 모였으면 어땠을까 했지만 붙었으니까 할 말이 없어. 근데 뭐 가천대가 이제 정신은 없지만 현실적으로 이런 그림들을 뭔가 추구하고 있는 학생들, 또는 어떻게 보면은 뭔가 내가 조금 더 히든을 던져야 된다. 솔직히 40대 1 붙은 거잖아요. 41대 1, 41대 1로 기억을 하는데 이런 어떤 해법들을 좀 차용해 주셨으면 좋지 않을까.
이 그림은 단대 죽전 패션산업 디자인과 합격한 학생 그림인데, 뭐 이 그림도 그렇고 다음 장 보실 그림도 일단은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뭐 패션이기 때문에 그런 색감을 어떻게 잘 활용하는지, 배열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도 중요하게 보셨다라고도 생각이 드는데, 이 친구는 지퍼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되게 과감하게 확대해서 표현을 했다라는 부분이, 일단은 지퍼를 뭐 선적인 요소나 표현의 요소로 쓰는 학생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저 뒤에 지금 보여지는 지퍼가 쫙 열리면서 하나의 공간과 그 다음에 중복되는 공간과 연출들이 같이 표현이 됐다라는 게 차별성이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워낙 이 친구가 단단하게 덩어리를 잡는 걸 좋아하는 친구는 아니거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약간의 회화적 감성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블랙 사용량이 많지는 않아요. 파프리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그런 부분을 저 뒤에 이제 어둡게 들어가는 큰 지퍼의 블랙 부분과 같이 그룹핑으로 잘 묶어서 그런 감각들이 더 잘 표현이 됐기 때문에 그 화사한 색감도 잘 드러나지 않았나.
단대 그림이 이제 좀 또 한 장이 나오는데 조금 상반된 그림을 갖고 와봤어요. 요 뒷장은 조금 다르죠.
따박따박 그냥 성격 나옵니다. 예, 그런 상황인데 왕도는 없어요. 이게 주제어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전장은 어떻게 보면 중앙 포인트에다가 뭔가 이렇게 확산되는 구도였다라고 하면 이것은 뭔가 소실점 안에서 뭔가 뱅글뱅글 율동감을 주는 구도잖아요. 이거 여러 명 살린 구도죠. 이거 어떻게 보면 여러 명 살린 구도입니다.
숙대도 살리고 건대도 살리고.
예. 선제 중에서도 판제 선제가 나왔을 때 굉장히 유리한 형태의 구도인데 이거를 그냥 판제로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답답했을 거거든요.
어색하죠.
그죠?
예.
어색하기도 하고, 그쵸?
패턴에 껴맞추는 어색함이 있는.
그런 것들을 깨주는 거는 요런 디테일이거든요. 그 형태에서 찾아낼 수 있는 예쁜 조형들이나 아니면은 뭔가 율동이나 이런 것들을 극화시키면서 어떻게 보면 단맛을 끌어내듯이 그런 것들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똑같은 패턴을 써도 누군가는 합격이 되고 누군가는 좀 아쉬운 결과가 나오는 건 다 거기서 나오는 현상이거든요. 저는 이 친구가 그런 부분들을 저는 요 그림에서만큼은 성공을 하지 않았나.
자, 이 친구는 건대글로컬 패션 디자인과 합격한 친구입니다. 지금 주제는 헤드폰이랑 마늘 분쇄기가 나왔고요. 파괴와 확산을 표현하시오. 말 그대로 두 개의 물체를 충돌시켜서 파괴와 확산을 잘 보일 수 있는 연출을 되게 적극적으로 진짜. 그러니까 군더더기가 없어요. 물체에 부딪히고 사방성으로 퍼지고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이 선적인 형태도 확산의 형태이기 때문에 거의 뭐 좌에서 우를 가로지르는 큰 방향축으로 표현을 한, 부분적으로 표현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기는 하나, 대부분의 그림들은 주제부가 있고 뭐 부주제가 있고 그 안에서 파괴와 확산의 요소를 보여줬겠지만 이 학생은 좌우 상하의 모든 요소들을 다 활용하면서 그 내용을 펼친 부분이 굉장히 과감하게 교수님들한테 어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제가 좀 생뚱맞은 얘기인데요. 선연습을 하세요.
선제 연습.
선제 연습. 그러니까 선제 연습은 냉정하게 말하면 이게 팔이 돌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큰 면 치려면은요, 이거 일어서 가지고 어떻게 보면 절절절 매면서 이 선이 나올 수가 없어요. 특히나 삼절하는 친구들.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 과감한 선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네. 아, 우리 애들 하고 있나? 갑자기 또 고민되네?
이따 빨리 가서 얘기해 주면 돼요.
일단 얘기해줘야 돼요.
네네.
요거 하셔야 돼요. 이걸로 간 거야. 네, 서울과기대입니다. 이제 서울과기대가 저는 작년 정시 도예과 문제죠. 톱니바퀴 90도로 꺾어가지고 이제 구성해서 그리라. 요번 문제도 굉장히 뭔가 생각을 묻지 않을까라는, 올해는 그 방향이 아니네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똑같이 잘 그려. 약간 그런 식의 문제가 이번에 도예과에서 나왔죠. 뭐 이 소묘도 사실은 이 풍선을 과자 재질로 바꿔서 비틀어진 모습을 그리는 거잖아요. 디자인 파트 이 부분 같은 경우도 풍선을 과자 재질로 바꾸고 새가 풍선을 터트리는 그냥 그 상황만 상상해서 그대로 잘 그려.
표현을 보신 것 같아요.
예.
심미성을 많이 강조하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느 학교든 해마다 그런 흐름이 있잖아요. 또 연출과 아이디어적인 스토리텔링 문제를 쭉 내다보면 아이들의 기본기가 무너질 수 있으니 또 기본기와 관련된 문제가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도예과는 올해는 그런 흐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딱 보시려고 했던 건 딱 두 가지 정도지 않았을까. 새가 이거보다 잘 그린 친구들이 있었을 것 같고, 역으로 얘기하면 이거보다 못 그린 친구가 훨씬 더 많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새는 이미지로 제한된 게 아니니까.
<laughs> 새가. 네.
예.
그걸 상상해서 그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못 그린 사람이 훨씬 더 많았을 거고, 크리스피한 어떻게 보면 딱 그 질감을 표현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그 임팩트 정도 내주고 요 정도면 합격선이라는 건데 고민하지 않고 달려들었어야 됐다. 근데 저는 이것도 좀 읽어드리고 싶어요. 풍선의 질감과 물성을 바꿔. 이건 문제거든요. 이거 얼마나 고민했을까, 애들.
왜냐하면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요.
왜? 스토리텔링을 위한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그냥 지시를 했고 그 지시를 그려내는 상황인데 과감하다.
예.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요거는 이제 금속 디자인학과입니다.
주제 자체가 디자인 파트 같은 경우는 다용도 실내 조명을 디자인하는 거기 때문에 헤드폰의 특성을 활용하여 이 조명의 아래 부분에 이걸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수납함을 디자인을 한 거죠. 머리가 크신 분들을 위해서 늘리기도 하죠.
늘리죠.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수납함을 디자인한 그냥 가장 간략한 두 가지의 내용만 가지고 표현을 한 그림이다. 근데 심미적으로 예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런 명확한 두 가지의 기능은 일단은 보여줬다라는 부분에서는 예, 좋은 그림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기대학교 서울과기대 산업디자인과 합격한 학생 그림입니다. 예비 1번이었어요. 근데 1차에서 안 빠져가지고 좀 불안하다가 2차에서 빠진 학생인데, 왼쪽부터 소묘부터 얘기하면은 유리컵이 3조각 이상으로 깨져 있는 모습을 소묘하시오. 약간의 변형을 통해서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유형의 문제였고, 그걸 그냥 잘 충실하게 그린 그림이었다라고 보여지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측 같은 경우 또 금속에 이어서 또 조명기구가 문제로 출제가 된 건데요. 일단은 뭐 잠자리의 형태가 나이프의 구조와 거의 비슷하게 생겼다라고 해서 잠자리 날개를 나이프라든지 이런 식기류를 통해서 조명의 형태처럼 표현을 했다라는 걸 가장 큰 컨셉으로 준비한 그림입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산디과도 그렇고 뭐 앞서서 말했던 어떤 헤드셋 가지고 조명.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뭐냐면은 산디과라고 했을 때는 좀 이게 지금 다양한 걸 그려도 되는 거잖아요. 뭐 어쩌면 지층이 있는 거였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뭔가 어린아이들이 쓸 건지 아니면은 뭐 노인을 위한 건지 아니면 이렇게 타겟팅된 어떤 디자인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붙어온 걸 비판하고 있어서 좀 애매하긴 한데 그런 부분들이 좀 타겟팅이 조금 더 됐다라고 하면 수월하게 합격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제 수시 합격작들을 저희가 뭐 포인트가 있는 그림들을 좀 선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원투 포인트로 해가지고 표현력 좋은 그림들 꽤나 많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림들을 소개해드리기보다는 뭐 가천대든 아니면 이런 학교들을 보시게 되면 분명히 해법을 찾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